예, 용인 마성리에 있는 저희 장모님 댁인데 서울 가까운 곳에 제비가 이렇게 벽에다가 집을 짓고 그리고 새끼를 낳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새끼가 두 마리는 떨어졌답니다. 근데 이제 한 마리가 그래도 이렇게 지금 잘 살아가지고
응, 아니 갔다 지금.
지금 이렇게 예, 기다리고 먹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날개도 퍼드덕거리고 많이 컸네요.
셀카만 있으면 잘 자세히 찍겠다.
아, 이렇게 서울 가까운 곳에 제비를 그리고 제비 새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참 고맙습니다.
셀카만 있으면 잘 찍힐 건데. 꼬리 털트네. 이뻐.
무사히 잘 자라서 하늘을 힘차게 비상하기를 기대합니다.
나도 그래. 혼자 남았는데 떨어지면 안 되지.
이거 떨어질게 배.
그러니까.
이거 예미가 이렇게 감싸고 또 일자.
응.